나는 나 국민당 찍어줘야 돼. 불쌍하잖아.
왜 불쌍하죠?
아, 야당에서 하도 지랄하니까 그 불쌍하나, 그 뭐. 정치를 해물어. 나는 윤석열 대통령 나쁘다 생각 안 해. 일하면 일하도록 만들어주고 협조를 해줘야 되는데 이 발목을 딱 잡으시니까 뭐 꼼짝거리지 뭐 하잖아요. 안 그래요?
대선에서는 한덕수 총무님. 소신하시고 지금도 잘 차분하게 잘 하시니까 그분이 제일 신뢰가 갑니다. 이재명 같은 분 범죄자는 절대 안 됩니다. 대통령 바라는 점은 경제 살리는 거, 또 범죄자 좀 없애는 거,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두파가 없어야 된다는 거. 한 나라의 한 민족인데 우파 좌파는 절대 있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정직하고 그런 사람이 돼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이재명 같은 그런 이제 범죄자나 이런 사람은 안 되는 게 맞다고 생각하고 후보 자격도 없는 사람이 후보로 나오는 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나마 나오는 사람 모르겠는데 한덕수 그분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홍준표 시장님이 신뢰가 가요. 공수처도 없앤다. 그다음에 헌재도 없앤다. 신뢰 없는 거 다 없앤다 하시고 너무나 잘하시기 때문에 저는 홍준표 저무고 대선 주자를 신뢰갑니다. 그리고 이재명 같으신 분은 사법 리스크도 많으시고 하기 때문에 절대로 이거 안 됩니다. 세계적으로도 창피합니다. 범죄자가 대통령 돼서는 안 됩니다.
국민당에 있는 후보자들에게 뭐 중에서 <clears throat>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맨날 뭐 하는 말로 뭐 잘한다 잘한다 앞으로 잘해야 된다 하는 그런 사람을 갖다가 하는 것보다도 좀 계획적이고 좀 무엇을 좀 널리 좀 생각하는 그런 분을 택했으면 좋겠는데요. 뭐 한마디로 뭐 이재명 같은 그런 사람 갖다 뽑으면 되겠습니까? 아, 예, 예.
아직 지지하시는 분은 없는데요. 물론 정치는 정치인이 해야 되지만은 근데 너무 민주당은 너무 무서워요. <laughs> 앞으로 어느 분이 되시든지 모두 합심해가지고 좀 더 밀어주시고 임기를 마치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대구에서는 가면 욕먹겠지만 지금은 이재명이 쪽으로 조금 가기는 가 있어요. 아니 대구 사람 지금까지 다 찍어줬는데 국민의힘 쪽에 해갖고 뭐 솔직히 대구 쪽이라든지 경북 쪽에 뭐 실질적으로 몸에 와닿는 게 없으니까 지금 이제 그 이재명 대표가 말하는 거 보면은 좀 행정적으로는 좀 잘할 것 같은 생각이 좀 들어갖고.
네. 뭐 어떤
저도 대구에서 지금 태어나고 지금까지 살고 있는데 아마 제가 몸에서는 아마 보수일 거예요. 보수 건데 이제 보수하는 사람들이 마음에 안 들어요. 자기가 잘못했으면 좀 인정을 좀 하고 이래 서로 이래 협치를 내가 해야 되는데 무조건 자기만 잘했다 뭐 지금 뭐 좀 그런 것 같아요.
이번에 대선 후보 누구 뽑고 싶으신가요?
뽑고 싶은 사람이 없어요.
왜 그런 거죠?
아니 자기네들만 이익만 위해 갖고 여당 야당 싸우기만 하지 지금 국민에 위해서 뭐 해주는 게 없어요. 보면 계속 뉴스에 보면 싸움질밖에 안 해. 내가 올리 네가 올리 이것밖에 안 하니까 뽑고 싶은 사람도 없고 후보도 없고 뭐 후보도 뭐 그냥 말만 던지는 것 같아. 자기 대통령 되기 위해서 그 실천되는 것도 없는 것 같고 하여튼 없어요.
생각하고 있는 사람 따로 아직 없고 청년 일자리를 조금 네, 좀 그쪽 부분에 많이 신경을 써주는 분을 좀 선택을 하고 싶은 생각이 있죠. 네.
네.
아무 생각 없이 단순히 그냥 뭐 경상도라 해서 보수에 막 이렇게 그런 생각을 하는 것보다는 좀 그래도 뭐 진보든 보수든 뭐 여러 가지 다양하게 좀 얘기를 들어보고 조금 이성적으로 선택을 하고 싶은 생각이 좀 있어요. 네.
마음에 드는 사람은 뭐 국민을 위해서 열심히 일 잘하고 뭐 또 좀 주변이 좀 깨끗한 사람, 이런 사람이 제일 뭐 필요하다 생각해요.
혹시 뭐 지지?
능력 있고 뭐 지지 이런 거는 뭐 아직까지 안 정해졌습니다. 보수 보수 심장해가지고 뭐 우리한테 크게 뭐 하지, 뭐 어디 나가면 경북 사람 뭐 완전히 꼴통이다, 뭐 내지는 뭐 고담도시 어떤 뭐 일원이다 이래 해가지고 욕먹을 필요 없는데 생각 자체가 조금 이제 바뀌어야 된다 이런 생각합니다.
특별히 지지하는 사람은 없고 뭐 제 소신 발언은 연세가 높으신 분들은 정말 색깔만 보고 이렇게 참 후보들을 고르는 것 같아서 참 개인적으로는 안타깝다는 생각을 들고, 좀 요즘 뉴스들 보면 정말 그냥 나라를 위해서 하는 말은 없고 정말 그냥 그 당에 지지하는 사람들의 표를 위해서 정책을 펼치고 또 그냥 서로를 정말 까내리는 그런 현수막밖에 없고, 참 이게 대통령을 한다는 게 정말 나라를 위해서 하는 건지 아니면 정말 그냥 자기가 정말 살 길을 찾아서 하는 건지 정말 헷갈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진짜 국민들을 생각하고 나라를 생각하는 사람들이 대통령이 딱 됐으면 좋겠는데.
대구 계신 분들이 일단 거기가 이제 여러 가지 사회학적인 조사에서 보면은 여전히 이제 남아선호 사상이 전국적으로 제일 우세한 데고, 그다음에 여성들의 어떤 가사 분담률, 가사노동 분담률 이런 것들이 이제 가장 높고, 그리고 그 위계 질서에 대한 복종 뭐 그런 것들이 가장, 그런 의식이 가장 심하고, 그런 모습들이 예를 들어서 그 대구에 계신 분들이 특히 이제 그 정치적으로 좀 극우적인 입장을 갖고 지금 윤석열을 옹호하고 뭐 이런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정확히 보면은 그건 극우도 아닌 것 같고 그냥 왕당파, 왕조 시대에 그냥 머물러 계시는 그 시민의식이 없는 신민에 머물러 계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 뭐랄까요? 그게 이제 실제 사례를 보면은 홍준표 같은 사람은 거기 가서 시장으로 뽑혀도 그 가장 극우적 언동을 하는 전광훈 같은 사람이 거기 가면은 시장이 될 수 있을까요? 그리고 국힘이 그런 사람을 후보로 내세울까요? 그렇게 안 하거든요. 그 전광훈은 그 왕조 시대의 그 귀족으로 쳐줄 만한 지금 스펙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서 그런 사람이 제대로 인정받고 존중받지 못할 겁니다, 아마. 그러니까 그런 점을 보자면 그냥 극우가 아니라 그 왕당파 극우 같은 그런 성향을 갖고 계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 이유를 제가 그래도 가장 설득력 있게 들었던 거는 그거였어요. 대구가 이렇지 않았거든요. 이승만 정부 때만 해도 가장 그 독재에 저항하고 그 전까지도 동방의 모스크바라 그래가지고 그 사회주의 운동이 가장 활발하게 벌어졌던 데가 대구입니다. 근데 그 대구의 그런 운동의 주역 중에 한 사람이 박정희가 가장 존경했다는 자기 친형 박상희라는 분이 있어요. 박상희라는 사람이 있는데 그 박상희 씨가 그 대구 폭동 뭐 이럴 때 그 사망을 합니다. 근데 그러고 나서 그 박정희가 쿠데타에 성공한 뒤에, 그러니까 박정희가 옛날에 뭐 남로당에 가입했었다, 그것 때문에 군대에서 잘렸다가 다시 돌아왔다 이런 얘기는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 그게 자기 형의 영향을 받아서 그랬던 거거든요. 원래 이제 전형적인 친일 군인이었다가 형한테 감화를 받았는지 뭐 교육을 받았는지 그렇게 됐다가 나중에 박정희가 쿠데타를 하고 제일 걱정했던 게 미국이 자기를 지지해주고 밀어주지 않으면 그 권력이고 뭐고 완전히 망할 수 있다, 그런 걱정을 하고 있을 때 북에서 그 박상희 씨 친구인 그 황태성이라는 사람을 남으로 내려보냅니다. 그래서 황태성 그 간첩 사건이라고 유명한 게 있는데, 그때 그 황태성이 박정희를 만나려고 연락을 하거든요. 그때 그 황태성 씨를 만날 것처럼 해가지고 잡아가지고 사형을 시킵니다. 그때 박정희가 자기가 권력을 유지하는데 이게 이제 그 자기의 어떤 좌익 경력 이런 것들이 큰 장애가 될 수 있다라는 두려움 때문에 더 심하게 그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그 탄압을 하죠. 그래서 이제 그 극명하게 드러난 게 인혁당 사건이었고, 그 인혁당 사건에 희생되신 분들, 그 고문당해가지고 고문으로 사건을 조작하고 그러고서 사형 선고를 한 다음에 다음날 바로 집행을 해버렸잖아요. 그 유명한 그 인혁당 사건이 있고 나서 당시에 그때 이제 돌아가신 분들이 대구 지역에서 굉장히 인정받는, 많은 분들로부터 존경받고 인정받는 젊은 지식인들이고 사회를 이끌어갈 수 있는 그런 분들이었는데, 그때 어찌 보면은 이제 그렇게 그 희생을 당하고 나서 이제 공포가 지배를 한 거죠. 대구나 경북에 이 똑똑한 사람들이 그렇게 하루아침에 사형이 되고 이 빨갱이로 몰리는 걸 보면서 그 내가 살고 가족을 지키기 위해서는 이 부분을 어떻게든지 그렇지 않은 걸로 이렇게 나는 어필하면서 살아야 된다, 뭐 이런 게 있었고, 그러니까 어떤 정치 얘기나 이런 것들, 정부에 대한 비판 이런 것들은 이제 굉장히 꺼리게 됐고, 그 다음에 그 이후에 이제 박정희가 그 대통령 선거하는 과정에서 이효상이라는 사람을 내세워가지고 뭐 신라 왕이 다시 부활해야 된다, 그게 박정희다. 그리고 그 전라도 사람들을 이렇게 우리하고 다르다, 인정할 수 없다, 경상도 사람들이 똘똘 뭉쳐야 된다, 뭐 이런 지역 감정을 자극하고 다니는 게 이효상이라는 사람이거든요. 그 사람이 나중에 국회의장까지 하고 아마 그렇게 될 텐데, 그 아들이 또 그 신부가 돼가지고 대구 대교구의 대주교가 됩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의 영향, 뭐 그 다음에 이제 전두환 노태우가 또 연이어 쿠데타 세력으로서 대구 출신으로, 대구공고 뭐 경북고 출신으로 이제 쭉 권력을 잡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과거에 그 민주화 운동을 통해서 민주주의 역사를 통해서 대한민국을 발전시켜 온 것에 대한 피해 의식이 있는 거죠. 우리가 그 나라를 장악하고 이끌어 왔는데 그것을 부정당했다라는 일종의 피해의식 같은 게 좀 생긴 것 같고, 그리고 또 박정희가 일군 어떤 그 산업화의 혜택을 대구 경북 지역이 좀 많이 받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되니까 무슨 일이 생기냐면, 호남 지역은 상대적으로 이제 개발이 안 되고 농촌 지역으로 남아 있다 보니까 이 산업화 시대에 수도권으로 상경한 사람들이 많았단 말이에요. 근데 경상도 지역은 거기서 그냥 이렇게 머무르면서 살아도 큰 어려움 없이 살 수 있는 여건이 호남보다 나았던 거죠. 그러니까 대구 경북 지역은 그 거기서 태어나서 자라고 거기서 대학을 마치고 거기서 직장을 얻고 그냥 쭉 사는 분들이 그 다른 지역에 비해서 더 많습니다. 이제 숫자 자체가, 절대적인 숫자 자체가. 그러다 보니까 다른 얘기를 접할 기회가 별로 없고, 그 안에서 이제 어떤 그 권력에 대한 두려움 뭐 이런 걸 통해서 어떤 생존 본능이 작동을 하다 보니까 그 안에 정서가 이상하게 퇴행적으로 굳어지는 이 면이 있었던 거죠. 오죽하면 정규재 씨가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광주와 대구의 결정적인 차이가 뭔지 아느냐. 광주 사람들은 정치인들에게 끊임없이 뭔가를 요구하고 그게 받아들여지지 않으면 정치인들을 반드시 그 선거에서 낙선시킨다. 근데 대구는 그게 아니고, 대구 경북은 그게 아니고 정치인들을 그냥 맹종한다. 그러니까 국힘에서 정치한다는 사람들이 다 자기가 다음 공천을 받고 뭐 시민들의 지지를 받으려면은 그 지역에서 뭔가 성과를 얻고 시민들의 마음을 얻기 위해서 활동하는 게 아니라 그 실세하고 연결되는 사람이 누군가 해가지고 뭐 명태균이 같은 사람 찾아다니고 건진법사 찾아다니고 뭐 저기 윤한홍이 찾아다니고 뭐 권성동이 연락하고 뭐 이렇게 그렇게 사는 거 아니에요. 김건희한테 어떻게든 줄을 대려고 하고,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그 정당 자체가 그렇게 굳어져 버렸고, 그러니까 민주적인 그 행동을 전혀, 그러니까 의식이나 이런 것들이 거기서 이렇게 뿌리를 내리기가 굉장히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 돼 있는 거죠. 이제 그렇다고 해서 이제 거기 계신 분들을 비난하고 뭐 욕한다고 그게 해결되는 문제는 아니지 않습니까? 그리고 대구가 계속 거의 계속 퇴행만 하고 있는 게 아니라 그 안에 민주시민의 숫자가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의식이 젊은 사람들일수록 조금 더 깨어 있으려고 노력하는 사람들이 많고, 또 그런 어떤 지역 정서 때문에 실질적인 피해를 보고 있고, 대구가 가장 뒤떨어진 도시, 그러니까 인구도 줄어들고 소득도 떨어지고 뭐 이런 것들, 그 실질적인 피해를 보고 있다는 생각, 자각을 하시는 분들이 또 많이 계시기 때문에 선거 지금 치르고 있는 과정을 보다 보면 대통령 선거 같은 경우에는 꽤 이제 득표율도 올라가는 중이죠. 그러니까 노령화하고도 또 연계돼 있어서 뭔가 새로운 생각이나 물결이 쉽게 침투하지 못하는 면도 있습니다만은, 진짜 대구 지역에서 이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위해서 정말 그 독립군처럼 활동하시고 목소리를 내주는 진짜 찐 민주시민들이 대구에 제 경험으로는 제일 많아요. 가보면 그 열정이나 이런 게 제가 무슨 대전역이나 광주역에 내리면은 혹시 알아보시더라도 뭐 이렇게 반갑게 와가지고 이렇게 그 악수 청하고 손잡고 이러신 분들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근데 동대구역에 가면은 엄청 많습니다. 그만큼 거기에 이렇게 맺혀 있으신 거죠. 이게 어디 가서 이걸 터놓고 얘기할 상대도 없고 그 주변 분들하고 얘기하다가 쌈 만나고 막 이러니까 <laughs> 그것 때문에 답답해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런 시민들을 생각하셔서라도 우리가 함께 마음을 모으고 응원하고 예, 여기 이런 이제 저희 시간들을 통해서 또 의견 나누시고 이렇게 해주시면 그분들이 더 힘내시고 저희들 생각도 좀 더 좀 널리 알리실 수 있고 그리고 그 서문시장에서 무슨 인터뷰하고 이렇게 하신 분들이 그 윤석열, 김건희나 무슨 전광훈 같은 그런 의도가 있는 뭐 악한 분들은 아닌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하루하루의 생활을 그 충실히 열심히 사시는 분들인데 워낙 그 다른 얘기들을 접할 기회가 좀 이렇게 부족하다 보니까 그럴 또 여유가 없으시다 보니까 그런 상황이 될 수밖에 없고 그런 분들한테 매불쇼 같은 게 좀 즐겁게 다가가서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면 좋겠는데 그런 분들한테 매불쇼도 좀 권해주시고 <laughs> 예, 그러면 좋을 것 같습니다.